네, 이제 1과의 supplementary reading 추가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요 추가 지문의 제목은 Friendship in Animal World라고 해서 동물 세계에서의 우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물 세계의 우정을 조금 들여다보고 우리 인간도 좀 배울 점은 없는지 살펴보는 글이에요. 자, 보시면 Sometimes dolphins team up. 때때로 돌고래들은요, 팀을 지어 다닙니다. To rescue an injured friend. 네, 이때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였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부상당한 과거 분사가 friends 꾸며주고 있는 거죠. 당한 거니까 수동의 의미로 과거 분사 써줬습니다. 그래서 부상당한 친구를요. In 울산, South Korea. 한국이죠. 한국의 울산에서 In June 2008, 2008년 6월에 About 12 dolphins were swimming. 약 12마리의 돌고래들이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Very close together. 매우 가까이에 함께. It appeared that 인데요. 우리 요거 한번 볼까요? 1번. 이 동그라미 쳐주시고 appear that인데요. 사실 이 요거 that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올 겁니다. 조금 정리해 보면 it appeared 근데 뭐 그냥 appear 해도 됩니다. 과거니까 우린 지금 appeared 했죠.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이 it은요, 가주어예요. 그래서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이 명사절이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진주어인 겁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that 이하처럼 보이다. 아이고. That 이하처럼 보이다 이렇게 해석돼요. it은 해석을 안 하니까. 이렇게 또 같이 많이 쓰이는 게 appear만 있는 게 아니라 뭐뭐처럼 보이다 하면 떠오르는 seemed도 마찬가지의 구조를 갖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얘를 조금 더 줄여서 쓰는 때도 있어요. 어떻게 줄여서 쓸 수 있냐면 자, it은 어차피 가주어니까 지워요. 그쵸? 그리고 that, 접속사 that 지워요. 그리고 이 that절의 주어를 앞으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새로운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는 똑같이 써주시면 돼요. Appeared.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동사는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이미 동사 appeared가 있기 때문에 얘는 to부정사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만 to부정사 주의해 주실 건 시제가 두 개예요. 단순 시제와 완료 시제. 그래서 to be 할 수도 있고 to have pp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떨 때 단순 시제 써요? 앞에 나온 동사와, 그러니까 요 appeared 또는 appear 동사와 같은 때 벌어지면 단순 시제. 완료 시제는 요 동사보다 이전에 발생하면 완료 시제로 to have pp 적어주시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해석 먼저 하면 it appeared that one of the female, 그 암컷 중 한 마리가 was seriously injured, 심각하게 부상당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죠. One of 다음 복수명사 나왔을 때 그래도 주어는 one이기 때문에 우리 단수동사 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바꿔볼까요? 우리 방금 배운 대로 이렇게 주어로 시작하게, that절의 주어로 시작하게. 어떻게 되는 거죠? that절의 주어가 one of the female 이었으니까 이렇게 써주시고 appeared 그대로 써주시고, 그쵸? 대신 지울 거고 동사를 여기 요 동사를 바꿔줘야 되는데 appeared도 과거, was도 과거, 시제 같으니까 우리 그냥 단순 시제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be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to be seriously injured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좀 고칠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쓰는 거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암컷 중 한 마리가 다친 것처럼 보였대요. 그 다음에 whenever she started struggling to breathe 인데요. Whenever 동그라미 또 배운 거 뭐라고요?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해석되는 복합관계 부사다. Anytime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계속 일과에서 반복돼서 나오고 있는 핵심 문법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시작할 때마다 struggling to breathe, 숨쉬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시작할 때마다 other dolphin crowded, 다른 돌고래들이 붐빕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모입니다. Around her, 그녀 주변에. 그쵸? Diving beneath her, 그녀 아래로 뛰어들면서, 이렇게 해석되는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되는 분사구문 중에서도 부대 상황이죠. 그리고 이게 and로 병렬 구조되고 있어요. And supporting her, 그리고 그녀를 지지해주면서, 받쳐주면서 from below, 아래에서. 그러니까 다른 돌고래들이 아래로 슉 물 아래로 내려가서 이 부상당한 암컷 돌고래를 이렇게 떠받들어 주는 거예요. 위로, 표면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by ing 뭐뭐함으로써죠. 이 부상당한 돌고래를 유지시켜 주면서 above water, 물 위로 이렇게 물 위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서 they helped, 그들은 도왔습니다. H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씁니다. 우리 help도 뭐 준사역 동사라고 부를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동사랑 똑같다고 생각하셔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쓸 수 있습니다. 다만 얘는 to부정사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도 쓸 수 있는 게 좀 특별해요. 그래서 to부정사도 되고 동사 원형, 그냥 breathe만 써도 된다. 둘 다 된다. 해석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돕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녀가 숨 쉬는 것을 도왔습니다. This act of helping, 이 도움의 행동은요. 우리 배운 거 복습해볼까? Seems to부정사가 나왔네요. 자, 근데 이번에는 주어 seems to부정사예요. 그러니까 주어 seems to부정사는 반대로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appears도 마찬가지예요. It appears 또는 seems that 주어 동사로 바꿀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바꾸는 걸 아까 연습했다면 이번엔 반대로 주어 seem to 부정사로 쓴 것을 it seemed that 주어 동사로 바꾸는 연습, 반대로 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한번 바꿔보세요. 바꿔보자. 어떻게? It seems 써주시고 that 쓰시고 주어가 누구야? 요 this act of helping인 거죠.
자, 그리고 동사 써야 되는데 지금 to부정사니까 단순 시제를 썼으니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동사 seems랑 시제 똑같이 맞춰주면 되겠어요. 그쵸? 현재니까 똑같이 현재로. This act of helping is that blah blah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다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 도움의 행위는 to suggest, 암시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That dolphins are capable of assisting others. Be capable of, 뭐뭐 할 능력이 있다. Can, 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을 암시합니다. When they are in trouble. 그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Be in trouble, 곤경에 빠지다 라는 뜻이죠. And they live peacefully. 그리고 그들은요, 평화롭게 사는 것처럼 그들이 평화롭게 산다라는 것을요. With one another. One another 하면 무슨 뜻이에요? 서로 서로. 세 명 이상일 때는 one another를 쓰고 두 명일 때는 each other를 쓰죠. 네. 그래서 이거 보시면요. 문장 구조 잠깐만 볼게. Suggest의 목적어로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왔습니다. 어디까지? trouble까지. 그리고 and 병렬 구조로 또 다시 한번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하나 더 온 거야. 그래서 이렇게 명사절 하나, 둘, 두 개로 구성된 겁니다. 나요? 네, 그 다음에 after 30 minutes, 30분 뒤에 the dolphin formed something. 그 돌고래들이 무언가를 형성했습니다. 어떤 무언가인지 similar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죠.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Similar to boat, similar to boat. 보트와 비슷한 무언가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미콜론이 나왔는데 세미콜론은 등위 접속사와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and 정도로 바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they swam, 그들은 수영했습니다. Side by side, 나란히라는 숙어 표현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With injured female, 그 부상당한 암컷 돌고래와 함께. On their back, 그들의 등에 태워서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돌고래 이야기를 딱 마친 거예요. 그쵸? 우리 동물의 세계에서의 우정을 본다고 했으니까 돌고래가 보여준 우정 이야기가 딱 끝나고 이제 여기서 교훈, 우리 생활에도 적용하자 라는 교훈이 나옵니다. We hear beautiful story. 우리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About friendship, 우정에 대한. In animal world, 동물 세계에서요. 그쵸? 방금만 그 돌고래 이야기요. We human, 우리 인간도 also should learn, 또한 배워야 합니다. To live together, 함께 사는 법을요. 그 다음에 컴마 ing 분사구문으로 쓰이고 있어요. 이렇게 뒤에 분사구문이 나오면서 접속사가 생략된 경우는 부대 상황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helping friends, 친구를 도우면서. In need인데요. Friends in need 자주 나오는 구문입니다. In need 하면은 도움이 필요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우면서. 그 다음에 병렬 구조. 이거 and ing, building, helping 이렇게 병렬인 거죠. Building precious relationship, 그리고 귀중한 관계를 쌓으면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동물 세상에서 돌고래의 우정 이야기를 봤어요. 부상당한 친구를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희생해서 같이 이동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를 통해 교훈을 얻어요. 우리 인간도 좀 같이 살고 친구를 돕고 살고 귀중한 관계를 맺으면 살자라는 게 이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1과 해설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